계획 준비인데, 이거? 계획이 아니잖아 스트롬버까지 막 잡으면 되겠네. 이게 그 유명한 차가. 이거 그차 아니다. 다 탔잖아.

It's right, and they got a little guy on staff to paddle out and launch their kites. How the egalitarian! Oh, yeah, my kite surfing buddies are like the most diverse group of people. Some of them are fine so good actors, and some are just regular old snap influencers with eight-figure trust funds. I did my whole series around out on the waves, but golf's not illegal. 호호호호 <laughs> 재밌는데 그러니까 이밌다이자 금수저 새끼를 다 죽여버릴거야 <laughs> 죽여버려 아 뭐야 이제. c 이 n t 무서워. 아, w n Now we 어 아. 내가 죽었나? 왜? 왜? 차 터졌냐? 왜 죽었는지 모르겠다 차가 터지진않았는데 차가 터진게아 이거 내가 두드기 맞아 죽은거아니 총을, <목소리> 총을 많이 맞아는지왜 죽었는지로 모르겠다. 에너지가 깎이는 걸못 봤는데, 아, 왜 절벽 밑에서 태어나고? 아, 씨, 진짜 존나 고통스럽네. <laughs> 아, NPC, oh 이건 좀 NPC, 재밌네. 올라가자, 이렇게 해야지, 스킬 가자, 그러지 아, 미안하다. 알아, 트럭이 내를 살렸다. <laughs> 와, 아, NPC 미친 놈아. 진짜, 존나 짜증나네. NPC가 때문에 지금 에너지 절반 없어졌다. 아씨. 아, 씨. 아. 헐. 씨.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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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아 NPC가 존나 세게 치웠다. 아 짜증나. 승부터 숙가에 가야 되는 거. 아닐걸? 아마 콤보이 부셨으니까 찾는 거부터 시작 안 할까? 됐겠지? 그랬으면 좋겠네. 음, 음, 고 가는 거부터 할것 같은데. 오케이. 저 앞에, 저 앞에 나란히 정렬돼 있네. 음. 음.

아이씨 누가 쳐놓네 호준이. 호준이가아 삭제이 미치... 사슬뭐뭐 뭐, 뭐, 뭐 내뭐했다고아오미너 아 보인 뭐, 뭐저 못된 새끼 네한테도 저런 네교거 하지만 그는 다리 밑으로 떨어졌지 <laughs> 제거됐나? 어 아이고 올라가자 오, 오. 그니까 손그니손좀 그러니까 잡아주세요 이 차가 멋있네, 이거. 이 차가 거. 오! 오! 허허허허. 왜허네들 지금 허허하고왜길 따라가? 허허허. 허허 오 잠수함인데 오 죽이네 뭐하노? 바다로 가야되는거야? 네 그냥 가야 되나? 뭐 누울 어. 필요 없나? 어. 기뢰를 파괴하라는데, 이게 오, 재밌는데. 이건 좀 재밌네. 차로 변신했어, 다, 안에서 다시. 오, 변신하는 거 멋있는데? 기뢰가 어딨는데, 그래서. 뭐, 지도에 표시된 대로 가면 안 있을까? 앞으로 잠수... 1인... 아 1인칭도 이런 1인칭이라서 불편한데 와 이거 조종 어떻게 하는 거 졸라 불편한데 잠수 방법이니까 그러니까 성주가 샀다 1030만원 짜리 조금 생길 것 같아 130만원 짜리 발견했다. 아. 아 이제 이제 하나 뽑은 거. 이 아, 나도 한개 봤다. 아좀 가만히 쓰라. 아, 이거 왜 이렇게 가만히 있노 어렵다. 수정할라니까 <laughs> 안에서 차로 변신해지던데 존나 웃긴데 <laughs> 아 진짜 <웃음> 그렇지 그렇지 <laughs> 뭔길이가 이러면 그렇죠. 아, 지종 존나 빡세 잠수하마요, 이거 잠수함 아니야? 저로다어 하나 남나 이제? 저거 놓고 오나? 거로 가고 있습니다 맞다자 하나 남은 같은데? 아한발자맞다 저 노란 시지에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여기서 못뭐 쪄야 되는데. 가만있으면 히 스캔하네. 이쪽에도 잠수함이 있어? 스캔하고 있다. 한쪽 끝? 아래로 어떻게 내려가나 요면 그냥 밑으로 하면... 스틱 위로위로 위로 올리면 된다. 로로로미로미로로내려가미로올리로 미트로. 미야로미 안 보인다. 차로 변신해도 가나, 이거? <laughs> 맞자 야. 야, 야, 야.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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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シーソンの出会い。 불안하게 능장. 이 안에, 이 안에 미사일 넣어지나? 군멸린데다가 <laughs> 문짝도 안 날아가는데? 통과되는 것 같은데 미사일이. <목소리> <목소리> 무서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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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쟁 인가？빨리 <laughs> 들어온다. 이거. 때 휘날레 아니더 이제 이젠 이어서 이미션이 끝나야 휘날레 아니 그런 거 같네 두개 그냥 계획 준비 중 있... 아까 보니까 두개 있는 게 아니고 휘날레가 두 개인 건 무슨 건데 도대체 작전에는 종류가 네 개밖에 없어가지고 나 똑같은 줄 알았는데. 뭐...